투자는 얍삽하게 하는 겁니다. 내 돈 넣기 전에 내가 얍삽하게 이길 수 있는 판인지 꼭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린 반드시 성공합니다. 원칙을 지키니까요. 주식의 역사 지금 시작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라면 아마 지금도 이 영상 옆에 뜨고 있는 수많은 돈 버는 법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어도 보고 또 찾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식 종목 추천이나 ETF 추천, 부동산 투자 혹은 돈 되는 부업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만약 이런 투자를 하기로 결심하셨다면 영상을 찍고 소개하고 있는 그 사람, 나에게 투자를 추천하는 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잘 안다고 생각하시나요? 한 가지 상황을 예로 들어볼게요. 지금 중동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만약 전쟁이 곧 끝날 것 같은 상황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 아마도 기름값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때 어떤 전문가가 나와서 원유 가격이 하락하면 이익이 나는 상품이 있다고 하면서 만약 기름값이 5% 떨어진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3%를 더 얹어서 8%로 이익을 돌려드리는 상품이 있다. 이렇게 소개한다면 어떠실까요? 그냥 기름값 하락에 베팅했다면 5%밖에 이익이 안 날 텐데 무조건 3%를 얹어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찾아보시면 이런 상품이 있습니다. 없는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또 어떤 ETF는 유난히 많은 배당금을 주는 그런 상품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들은 여러분들은 아, 역시 알고 투자해야 돼. 모르고 그냥 투자했으면 손해볼 뻔했네. 이렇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니, 이놈들은 땅 파서 장사하나? 어떻게 5%밖에 안 떨어졌는데 8%의 수익을 준다는 거지? 하고 조금 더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물론 상품을 소개하는 사람은 더 얹어줄 수 있는 이유를 그럴듯하게 이야기하겠죠. 하지만 내가 정작 그 이유를 잘 모르겠다면 그것은 나에게 유리한 투자일까요? 불리한 투자일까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이 원유 같은 실물 자산, 원자재들은 선물 투자를 하게 되면 이 보관 비용이나 이자율 등등의 이유로 현물보다 비쌉니다. 그 차이가 5%에서 8% 정도 차이가 나는데 앞에서 설명한 상품은 그 정도의 이득 차이에서 겨우 3%를 떼주겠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반대로 원유 가격이 오르게 되면 10%가 올라도 선물 투자에서는 4% 정도밖에 이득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유 선물에는 오르는 것에는 베팅하는 상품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 설명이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건 선물 시장에 대해 모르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도 선물 전문가는 아니고 세금이나 수수료 등등 이 금융 상품들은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사실 비싼 수수료 떼준 셈 치고 떨어지는 것을 맞추기만 했다면 돈을 벌었으니까 손해는 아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선물 트레이더도 아니고 정유회사에 근무하는 직원도 아니라면 과연 유리한 게임을 한 것인가? 이 생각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피터 린치나 워렌 버핏 등 투자의 대가들은 단순하게 잘 아는 것에 투자하라고 말합니다. 만약 내가 현재 하는 일이 음식 장사라면 아마 어떤 식품이나 제품을 보게 되면 일반 사람들보다 아, 이 제품이 트렌드를 따라가는구나, 원료는 좋은 걸 쓰는구나, 혹은 마진이 많이 남겠구나 하는 것들이 잘 보일 것입니다. 그러면 식품 기업에 투자할 때 남들보다 유리한 것 아닐까요? 아니면 게임을 내가 완전 좋아하는데 어떤 새로 나온 게임을 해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말 재밌게 했다. 그렇다면 그 게임을 안 해본 사람들보다 그 게임을 만든 회사에 투자할 때 유리하지 않겠습니까? 미국의 전설적인 트레이더인 마이클 플랫은 자신의 회사에 새로운 트레이더를 뽑을 때 어떤 사람을 뽑고 싶은지 말하면서 런던의 일요일 아침 7시에 미국 사람들과 인터넷 포커를 하는 그런 사람을 뽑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냐? 인터넷 포커를 이길 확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국 런던 기준으로 일요일 아침 7시면 미국에서는 토요일 밤입니다. 수많은 미국 사람들이 토요일 밤에 술을 진탕 마시고 판단력이 흐려진 상태에서 온라인 포커를 하면 그들을 상대로 자신의 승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이죠. 나의 포커 실력은 변하지 않았지만 상대방이 약해지는 순간을 노린 것입니다. 이것이 얍삽하다고 느껴지시나요? 세상에 자본주의는 원래 그런 것입니다. 기술이 더 좋고 머리가 더 좋고 경험이 더 많은 유리한 쪽이 더 많은 돈을 벌어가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닙니까? 이걸 얍삽하다고 하실 분은 없겠죠. 우리의 투자에서도 자신이 유리한 분야나 상황, 심지어 시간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지도 않고 그저 높은 수익률만을 쫓아가는 것은 이미 그곳에서 유리한 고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의 돈을 뺏기러 가는 것과 비슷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옆에 추천 동영상으로 뜨고 있는 수많은 영상들을 보시기 전에 잠시 화면을 끄고 내가 정말 잘 아는 분야 혹은 나의 성격이 참을성이 많은지 아니면 재빠른 센스가 있는 사람인지, 내가 좋아하는 취미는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해보고 다시금 그 투자 기회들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수익률이 아니라 저런 종류의 투자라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할 수 있겠다라는 기회가 보일 때 그때 조금 더 알아보고 조금 더 생각해보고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들은 토요일 아침 7시 영국에서 인터넷 포커를 하는 사람, 간단히 말해서 성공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주식의 역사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